정답에 직결되는 신호를 찾아라. 쭌쌤이야. 오늘은 유형별 문제풀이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올해 수능 이십삼 번을 풀이해볼 거야. 아래 주소로 가게 되면 오늘 진행하게 될 단어, 원문, 해석을 출력할 수 있다. 해설에 앞서서 문제를 잠시 풀어보자. 이십삼 번은 글의 주제에 대해서 묻고 있어. 주제라는 건 글쓴이의 주장이 되겠지. 자, 우선 글쓴이가 하고 싶은 주제, 어, 주제를 확인하고 그 주제를 긍정적으로 얘기하는지, 플러스의 내용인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지, 마이너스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문제의 빠른 해법이 되겠다. 첫 문장을 보게 되면 difficulty arise, 어려움이 발생하네. 마이너스의 내용이구나. When do not think of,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때에 people and machine, 사람과 기계를 as collaborative system, 협업 시스템으로 생각하지 않을 때. 자, 우선 이 문장을 보게 되면 사람과 기계에 대한 부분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것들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어려움이 발생한다. 마이너스적 내용을 확인하고 문장 마지막을 보게 되면 but instead, 그러나 대신에 we, 우리는 rely upon, 의존하게 됩니다. 어떠한 area, 영역에 관계부사 뭐뭐 하는 we are genetically, biologically unsuited, 유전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영역. 자, 내용적으로 보면 어, 마이너스겠네. 자, 글의 앞과 뒤를 봤을 때에 주장하는 부분이 어, 부정적인 내용임을 확인할 수 있고 주제어는 사람과 기계와 관련된 부분이라는 것을 확인한 상태에서 해석을 진행해보자. 자, 첫 문장이 좀 길다. 주어는 difficulties, 어려움이 arise, 자동사 발생한다. When 접속사 뭐뭐 할 때, 우리가 뭐뭐 할 때에. 자, 동사가 세 가지 나와. Do not think of, 생각하지 않고, but assign, 그러나 배분하고, and leave, 그리고 할당할 때. 자, 문장의 구조를 파악한 상태에서 해석을 진행해 보자. 첫 번째 문장, we do not think of, 생각하지 않고, people and machine, 사람과 기계를 as collaborative system, as는 전치사 뭐뭐로서 협업 시스템으로 생각하지 않고, but assign, 그러나 배분한다, 할당한다. Whatever task. 자, whatever, ever는 뭐뭐이든 뭐뭐든지로 해석하면 되고, 여기서는 any task can be automated, 자동화되어 수 있는 작업은 무엇이든지 to the machine, 기계에 할당하고, but leave, 배분한다, the rest, 나머지를 to people. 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도식화하게 되면 모든 작업이 있을 때, 이 박스 안에 작업이 있을 때 자동화된다는 작업, 이 검은 부분은 기계에게 할당하고 나머지 부분, 인간에 대한 특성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동화되지 못하는 부분들을 인간에게 무조건 맡길 때 어려움이 발생한다. 가 뜻이 되겠다. 자, 다음 문장. This. 앞에 나왔던 그러한 내용들은, 이러한 내용들은 ends up ing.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구문이고 선생님이 기존 강의를 통해서 내용 확인하기 바란다. 결국 뭐뭐하게 되다. Requiring. 요구하게 된다. 자, require 뒤에는 people to behave. 그렇지. 이거 하나의 단위로 인식하라고 했어. 사람들이 행동할 것을 요구하게 되는데 in machine-like fashion. 기계와 같은 방식으로. 자, 컴마 뒤에는 이 방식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이 나와 있지. In ways. 어떤 방식이야? That. 자, that 뒤에 불완전한지 완전한지 봐야지. Differ라는 동사가 나와 있어. 오, 주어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뭐뭐하는 differ from human capability. 인간의 능력과는 다른 방식으로. 해석 연결하면 앞에 나왔던 내용은 결국 사람들이 기계와 같은 방식, 즉 인간의 능력과는 다른 방식으로 행동을 할 것을 요구하게 된다. 가 해석이 되겠다. We expect, 우리는 예상하는데, 자, 이 부분은 하나의 단위로 인식해야 돼. 예상되는 게 뭐야? 사람들이 to monitor machine, 기계를 감시하는 것을. 컴마 뒤에 which는 계속적 용법이고 해석은 그리고 이는 정도라면 거의 맞아. 그리고 이는 means, 의미합니다. 의미하는 내용은 keeping alert, 경계를 유지하는 것 for long period, 오랫동안. 자, something 이후에 단어가 하나 생략되어 있다. 뭐지? We are good at. 전치사 뒤에 아, 명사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해서 관계대명사 that이 있어야 되는데 생략되어 있구나. We are bad at. 우리가 잘하지 못하는 something. 어떤 것. 해석을 연결하면 우리는 사람들이 기계를 감시하는 것을 예상하는데 그리고 이 기계를 감시한다는 것은 오랫동안 아, 경계를 유지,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며 이는 인간이 잘하지 못하는 거야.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한다는 것은 기계는 할 수 있지만 인간은 집중력이 떨어지게 된다는 얘기지. 자, 다음 부분 we require. 우리는 요구하는데 뭘 요구해? People to do repeated 반복된 operation. 사람들이 반복된 작업할 것을 요구하는데 자, 이에 대한 설명 with도 부대 상황을 나타내고 있지. 자, 여기서는 require는 타동사인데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자, 형용사로 쓰이고 있고 형용사인 경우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된 구문임을 어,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해석을 진행하면 With the extreme precision and accuracy. 극도의 정확성과 정밀성을 가지고 뭐뭐하는 required by machine, 기계에 의해 요구되는. 자, 다시 설명. Again. 다시 이는 something that are not good at. 우리가 잘하지 못하는 어떤 것이다. 자, 요 뒷부분도 해석을 연결해 보면 우리는 기계에 의해 요구되는 극도의 정밀함과 정확성을 가지고 사람들이 반복적인 작업을 할 것을 요구되는데, 자, 앞에 나온 내용이 계속적인 반복이야. 집중, 반복적 작업을 요구하는데 이는 우리가 잘하지 못하는 것이다. 앞에서 글의 후반부에 주제를 나타낸다고 했지. 우선 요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고 이 문장의 뼈대를 우선 살펴보면 when we, 우리가 뭐뭐 할 때에 조건을 나타내고 있고 we fail to take advantage of, 우리는 이용하지 못하고 but instead, 그 대신에 we rely upon, 의존하게 된다. 자, 전체 문장에 대해서 해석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구조 파악만 하더라도 글쓴이의 주장이 어디서 강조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 이 부분만 보게 되면 어디서 강조되면 알 수 있지? 그렇지. 이용하지 못하고 의존하게 된다. 이 부분이 글의 주제임을 확인할 수 있다. 자, 해석을 진행해 보면 뭐 we, 우리가 뭐뭐 할 때에 divide up, 나눌 때에 the machine and human component, 구성 요소 of a task, 임무의 요소를 기계와 인간의 요인으로 나눌 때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란 건 기계는 반복적인 일, 인간은 그 나머지 일을 맡길 때에, 자, 같은 얘기가 구성 요소라는 부분으로 재진술되고 있어. We fail to take advantage of, 우리는 이용하지 못하게 되는데 human strength and capability, 인간의 강점과 능력을 이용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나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 대신 we rely upon area, 어떠한 영역에 의존하게 된다. 자, where는 관계부사 뭐뭐하는으로 해석하면 된다. We are genetically, biologically unsuited. 자, 우리가 유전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부적합 영역에 의존하게 된다. 자, 해석을 연결해 보면 우리가 앞에 나왔던 기계는 반복적인 일, 나머지는 인간에게 맡기는 방식으로 일을 나눌 때 우리는 인간의 강점과 능력을 이용하지 못하게 되고 기계적이 된다는 얘기지. 그 대신 유전적으로 또는 생물학적으로 부적합한, 인간의 부적합한 영역에 의존하게 된다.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when people fail, 사람들이 그렇게 나뉜 업무 방식으로 뭔가 일을 해서 실패할 때에 they are blamed, 사람들은 비난을 받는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해석이야. 자, 다섯 개의 선택지를 확인하고 앞에 나왔던 해석들을 정리하면 이와 같이 된다. 일 번 difficulty, 어려움 of overcoming human weakness, 인간의 약점을 극복하는 어려움 to avoid failure, 실패를 피하기 위해서. 자, 앞에 나왔던 본문 중에 몇몇 단어들이 계속 사용되고 있긴 한데 이 중에 이 overcome, 어, 극복한다는 것이 틀렸다. 인간의 약점을 극복한다는 내용은 어, 없지. 이 번 benefit, 혜택이라는 내용. 자, 앞에 내용들은 마이너스, 부정의 내용인데 여기서는 benefit은 플러스의 내용이네. 자, 내용을 보면 allowing, 허용하는데 machine and human, 기계와 인간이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는 것을 허용하는 benefit. 어, 내용 자체가 아예 틀렸구나. 삼 번 issue, 안건이야. of allocating unfit task, 적절치 못한 임무를 allocating, 배분하는 것 to human, 인간에게 in automated system, 자동화된 시스템에서. 자, 이게 정답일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앞에 나왔던 본문 단어 중에서 assign이 배분하다가 allocating으로 unsuited, 부적합하니 unfit으로 재진술되고 있다. 자, 이 부분은 해석에서도 확인이 가능한데 사람과 기계를 협업 시스템을 생각하지 않고 자동화될 수 있는 작업은 기계에게, 나머지는 사람에게 맡길 때에 인간에게 부적합한 과제를 맡긴다. 할당할 때에 인간은 유전적으로 생물학적으로 부적합한 영향에 의존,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 자, 내용들을 통해서 삼 번이 정답임을 알 수 있고 사 번 reason why, 뭐뭐하는 이유, human, 인간이 continue, 계속적으로 to pursue, 추구하는데 machine automation, 기계의 자동화. 자, 이 내용은 아예 없었지. 오 번 influence, 영향 of human action, 인간 행동의 영향 on machine's performance. 어, 이런 내용도 아예 없었다. 인간의 행동이 기계의 성능에 미치는 영향. 아, 내용상 정답은 삼 번. 수고 많았다.